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고 자가격리자의 이탈 소식이 들려오면서 시민들의 공포와 불안이 높아져만 가는데요.
정부가 오늘 감염병 위기경보를 사 단계 중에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올렸습니다. 이천구 년 신종플루 때 이후로 십일 년 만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바이러스와 세균이 침투하기 쉽기 때문에 면역력 관리가 개인의 위생만큼 중요한 예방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수백만 종의 생명을 위협하는 물질들이 계속 들어오는데 그걸 방어하는 시스템이 면역이다. 그게 망가진다 그러면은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게 된다.
우리 몸의 방어막 면역력을 강화하는 특별한 약초가 있다? 지리산 정기를 품은 산양산삼을 소개합니다. 울창한 원시림과 맑은 계곡을 두루 갖춘 지리산. 이곳에 면역력을 높이는 특별한 약초가 있다고 하는데요. 약초를 찾아 한 업체를 찾은 제작진. 조용하고 엄숙한 분위기의 일반 사무실처럼 보이는데요. 도대체 약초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특별한 약초가 있다 그래서 왔는데 그냥 사무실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주, 아이, 그러면요.
특별한 약초가 있나요?
이게 아주 여기에 있습니다.
시험관 안에 담긴 이것의 정체는?
함양의 최고 명물 산양산삼입니다.
산양산삼이요? 전국 산양산삼의 팔십 퍼센트를 재배하는 산삼의 본고장 경남 함양. 게르마늄 함량이 타 지역보다 높아 산양산삼 재배 최적의 환경을 자랑한다는데요. 동의보감에는 오장육부를 보호하고 눈을 밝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귀한 산양산삼을 특별한 과정을 거쳐 발효한다는데요. 어떤 과정일까요?
함양 산양산삼을 침지하기 위한 어, 공정시설입니다. 어, 침지라는 것은 일 차 발효하기 전에 함양산삼 안에 균주하고 효소가 삼투압 작용으로 그 원물에 스며들게 하기 위한 그런 작업입니다.
균주와 효소가 스며들게 하는 당침기에 효모와 유산균을 결합한 효소액과 산양산삼을 일정한 비율로 넣어줍니다. 일 차로 사십팔 시간 발효를 거친 뒤 이 차로 십오 일간 발효 후 산양산삼의 농축액을 추출하는데요. 개별 포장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해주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스틱형 산양산삼이 완성됩니다.
일 차, 이 차 발효를 통해 가지고 Compound K나 알지 쓰리 이런 유효 성분들을 우리가 극대화시켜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알지 쓰리나 Compound K가 일반 다른 뭐 인삼 제품이나 홍삼 제품보다는 현저히 높, 높게 들어가 있습니다.
산양삼 전초는 인삼보다 특히 진세노이드 성분인 알지 쓰리와 체내 흡수가 용이한 Compound K가 풍부하다는데요. 항산화를 활성화하는 발효기술력과 산양산삼의 효능을 인정받아 각종 특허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산양산삼의 효능을 높이기 위한 각종 연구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실험을 하는 건가요?
세포 수준에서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느냐, 폐 쪽에는 천식이 나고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 동물 모델을 만든 다음에 산양삼의 추출물이 효과가 뛰어나느냐를 검증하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오 년근 인삼보다 발효 숙성한 산양산삼의 진세노이드 함량이 풍부하다는데요. 산양산삼이 품고 있는 무궁무진한 효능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는 계속됩니다. 함양군청에서도 산양산삼 산업을 돕는다는데요.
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향토산업, 그 다음에 알아이에스 사업, 육 차 산업 지구 조성 사업, 어, 임산물 클러스터 사업을 통해서 기업을 이 차 산업을 육성했는데 현재 이십칠 개 업체고 농산물로 융복합된 제품이 팔십여 가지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함양 지리산 산양산삼 특구를 지정해 생산 기반을 확충하고 제품을 개발하는 등 산양산삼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에게 산양산삼을 알리기 위해 올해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삼십일 일간 이공이공 함양산삼 항노화 엑스포를 개최한다는데요. 국민의 면역력 강화를 위한 연구개발은 계속됩니다. 고른 영양 섭취와 위생관리는 또 다른 방어막 역할을 한다는데요. 올바른 면역력 관리로 바이러스를 이겨내시길 바랍니다.